버스 사고로 코피를 흘리는 꿈. 안녕하세요. 제가 꿈을 꾸었어요. 버스를 타고 가는데 앞길이 막힌 거예요. 그러더니 버스가 후진을 엄청난 속도로 하네요. 길도 꼬불꼬불했어요. 이러다 사고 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 커브길에서 버스가 날아서 민가에 추락해서 코피를 흘리는 그런 꿈을 꾸었어요. 내가 어떤 심리로 왜 이런 꿈을 꾸게 되었을까요? 같이 알아봅시다. 버스 사고로 코피를 흘리는 꿈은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꿈의 해석은 개인의 상황이나 감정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 버스 사고는 예기치 않은 상황이나 위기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Поїхали.
코피는 신체의 상처나 고통을 나타내므로 현재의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통제의 상실. 버스는 많은 사람을 태우고 이동하는 수단으로 사고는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삶에서의 통제력 상실이나 불안정한 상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감정의 표현. 코피는 감정의 과잉 표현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꿈에서 코피를 흘리는 것은 억압된 감정이나 스트레스가 표출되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변화의 필요성. 사고는 종종 변화나 전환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현재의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거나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욕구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꿈의 해석은 개인의 경험과 감정에 따라 다르므로 이러한 요소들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해석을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사고는 변화를 나타나는 것인가 봅니다. 실근 제가 50살인데 강사로 근근히 살아오고 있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아이들과 같이 수업하는 것이 재미있고 뜻있는 직업이란 생각에, 하지만 이젠 이교사란 직업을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해야 하는 변고점이 온 듯해요. 앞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될지 모르지만 남은 인생 다른 삶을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의 삶을 살아가는 분들 중 경험을 남겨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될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